네, 안녕하세요. 유이쌤입니다. 수능특강 삼 강 이전 문제 칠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가는 물체 B와 실로 연결된 물체 A가 용수철에 연결되어 힘의 평형을 이루면서 정지해 있는 모습이고요. 용수철은 원래 길이에서 D만큼 늘어나 있다. 자, 나는 A, B 사이에 실을 끊었더니 이제 B는 자유낙하에서 내려갔고요. 이제 A는 탄성력에 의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서 힘의 평형으로 다시 정지해 있다. 자, 질량은 M으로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가에서 힘의 평형이다라고 했으니까 탄성력과 중력이 힘의 평형을 이룬 것이겠죠. 여기에 작용하는 중력은 이엠지가 될 거고요. 탄성력은 케이엑스니까요. 이제 K 곱하기 늘어난 길이 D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뭐 이제 크기만 비교할 거기 때문에 쌤이 이제 부호는 생략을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기역에서 용수철 상수 K를 물어본 거예요. K는 D분의 이엠지가 될 거잖아요. 저 기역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니은 나에서 실을 끄는 순간 A가 최고점까지 올라가는 동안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을 구해봐라 라고 했는데요. 지금 요때 정지해 있는 요 상태에서 어, 이때를 지금 만약에 어, 요때를 어, 기준으로 한번 쌤이 삼아 볼게요. 그러니까 중력 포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기준점을 여기로 잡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기 A의 입장에서 어, 지금 역학적 에너지를 구해 봤을 때요. 이제 A 같은 경우는 기준점에서 D만큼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마이너스 엠지디만큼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한 거고요. 그리고 얘는 D만큼 늘어났으니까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이분의 일 케이디의 제곱, 요게 바로 A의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될 겁니다. 근데 쌤이 기준을 여기로 잡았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가 기준이면 중력 포텐셜 에너지도 없고, 그 다음에 용수철에 의한 탄성 포텐셜도 없고 운동 에너지도 없기 때문에 기준점에서 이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를 쌤이 그냥 영으로 놓은 거예요. 기준을 여기로 잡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역학적 에너지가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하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생겼을 때 요게 이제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어, 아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줄이 끊어졌을 때 A에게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A는 어차피 중력은 엠지로 똑같아요. 중력은 엠지로 아래 방향으로 계속 같은 힘의 중력을 받는단 말이야. 그런데 탄성력은 어때요? D만큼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 탄성력이 굉장히 처음에 강하게 어, 여기 작용을 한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어때요? 늘어난 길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 늘어난 길이가 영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탄성력이 이렇게 영이 돼버려요. 기준점으로 돌아오면은. 그러니까 초반에 어때요? 초반에 탄성력이 중력보다 더 큰 구간이 생긴단 말이야. 그 이게 딱 끊어지는 순간 얘는 위쪽으로는 탄성력, 아래쪽으로는 중력을 받는데 탄성력이 큰 구간, 여기, 여기까지는 어떻다? 여기까지는 위로 알짜힘이 생겨서 이제 빨라진다는 거야. 위로. 어, 위로 빨라지다가 이제 중력과 탄성력이 같아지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알짜힘이 영이 되었다가 그 다음부터 어때요? 중력이 세진단 말이야. 중력이 세져요. 그리고 이 탄성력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왜냐면 이제 용수철 늘어난 길이가 줄어드니까. 그럼 이때부터는 이제 어떻게 돼? 느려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탄성력이 큰 구간 동안은 빨라지고요. 음, 빨라지고요. 점점 점점 이제 느려져서 어, 정지를 하게 되는 이제 이런 거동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나에서 실을 끄는 순간부터 이제 A가 최고점까지 올라가는 동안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증가량은 이분의 삼 엠지디다. 얘가 그냥 여기서 여기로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증가량 그냥 엠지디죠, 엠지디. 자, 니은은 그냥 틀렸고요. 자, 지금 나에서 A가 운동하는 동안 운동 에너지의 최대값. 자, 운동 에너지의 최대값이라는 거는 가장 빠를 때, 가장 빠를 때라는 거니까 여기 빨라져서 요 지점인 거거든요. 그럼 요 지점이 지금 딱 어때요? 탄성력이 이렇게 만나서 가는 거기 때문에 딱 탄성력 이제 절반 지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분의 D만큼 어, 이분의 D만큼만 늘어났을 때가 지금 운동에너지가 최고점인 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를 이제 해보면 이분의 D만 늘어났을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기준점으로 이제 봤을 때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엠지디만큼 이제 감소를 한 상태일 거고요. 여기다가 이분의 일 케이에다가 늘어난 길이가 이분의 D인 지점이니까 이분의 D의 제곱에다가 이제 운동 에너지까지 다 더했을 때 이게 바로 어, 가장 속력이 빠를 때, 즉 운동 에너지가 최대일 때의 A의 역학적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얘를 이제 영으로 보겠다는 얘기죠. 됐어요? 자, 그럼 보십시오. 지금 이분의 일 케이 얘가, 얘가 지금 얘랑 비교해봐. 얘의 몇 배야? 아, 얘의 사분의 일 배죠. 사분의 일 배이기 때문에 지금 이 녀석이 가지는 값은 사분의 일 엠지디입니다. 그렇죠. 어, 여기 사분의 일 하면은 사분의 일 엠지디가 되는 거죠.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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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영이 되려면 얘도 얼마가 돼야 돼요? 사분의 일 엠지디가 돼야 돼요. 그래서 더해서 영이 되기 때문에 운동에너지의 최대값은 사분의 일 엠지디가 되는 겁니다. 자, 정답은 기역이고요. 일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어, 팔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수평면에서 물체 에이비 사이에 용수철을 넣어 압축시킨 후 가만히 놓았더니 이제 각각 운동을 했고요. 이제 얘는 그냥 쭉 P로 운동을 했고 얘는 마찰 구간을 지났으니까 에너지 손실이 있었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 P와 Q를 지날 때 운동 에너지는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어, 용수철에 저장된 탄성 포텐셜 에너지를 이 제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얘가 이제 작용반작용으로 동일한 운동량을 가지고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A의 속도를 V라고 놓는다면 B의 속력은 이제 삼 브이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 운동량이 삼 엠브이, 삼 엠브이로 이제 크기가 동일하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녀석들이 이제 운동을 할 건데요. 운동 에너지가 지금 이 용수철에 저장된 탄성 포텐셜 에너지 이 제로가 A와 B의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돼야 되거든요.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운동 에너지 식을 한번 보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 엠분의 엠제곱 브이제곱 이렇게 어, 분모 분자에 각각 m씩 곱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요게 이 엠분의 피제곱이 돼요. 근데 지금 A와 B는 운동량이 동일하잖아요. 그럼 운동에너지가 질량에 이제 반비례하게 나눠 가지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제로가 A, B의 운동에너지의 합이 될 건데 질량에 반비례하게 이 이 제로를 각각의 운동에너지로 나눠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질량이 지금 삼 대 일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운동에너지를 몇 대 몇으로 나눠 가져야 돼요? 일 대 삼으로 나눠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제로 중에 어 이제 일 대 삼으로 나눠 가져야 되니까 이 녀석의 운동에너지는 사분의 일 이 제로가 될 거고요. B 같은 경우는 사분의 삼 이 제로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P와 Q에서 운동에너지가 같아졌다라고 했습니다. 얘는 그대로 운동에너지가 유지가 됐을 거고요. 얘는 이제 마찰 구간을 지나서 얘랑 동일하게 사분의 일 이 제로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 감소량 사분의 삼에서 사분의 일을 빼서 사분의 이, 이 제로가 될 거고요. 약분하면은 이분의 일, 이 제로 정답 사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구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수평면상의 점 P에 정지해 있는 물체 A를 수평 방향으로 이제 F 일정한 크기로 힘으로 당겼더니 일정한 크기의 마찰력이 작용하는 마찰 구간의 시작점 Q, 끝점 R을 지나서 S를 통과했다. P와 Q, Q와 R, R S 사이의 거리가 지금 다 동일하대요. 이제 거리는 동일하고. 자, 그리고 A가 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큐알까지가 피큐의 삼분의 이 배다. 아, 삼분의 이 배라는 건 삼 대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날 때 시간이 삼 티 걸렸다면 여기는 삼분의 이 배니까 이 티 걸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과 거리가 나왔고 이제 등가속도 운동을 한 거니까요. 어, 뭘 알 수가 있다? 바로 이제 평균 속도에 대한 개념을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P에서 Q까지 가고요. 어, Q에서 R까지 갈 때 거리는 동일한데, 그죠? 거속시 해봐, 얘들아. 거속시 해보면 거리는 동일한데 지금 시간이 삼 대 이니까 평균 속도가 이 대 삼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평균 속도가 이 대 삼의 속도로 움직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거리는 모두 같고 시간에 대한 정보 나왔고, 마찰 구간에서 감소한 A의 역학적 에너지를 이 원, 그리고 S에서 운동 에너지를 이 투로 놨다라고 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간에 대한 정보, 뭐 가속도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요. 그냥 쌤이 임의로 정지가 영이었고요. 여기를 지금 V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냥 이제 P에서 Q까지 F에 의해서 가속된 것이 이제 V다라고 놨습니다. 자, 그러면 평균 속도를 이제 두 배 하면, 곱하기 이 배 하면은 바로 처음 속도 더하기 나중 속도가 될 건데, 처음 속도 나중 속도가 여기서 이제 V가 된 거죠. 둘이 더한 게. 그러면 이게 이 대 이 점 삼이 되려면 얘는 일 점 오 브이가 돼야 평균 속도가 이 대 삼이 될 건데, 그러면 얘 더하기 얘가 일 점 오 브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R 지점에서의 속도는 영 점 오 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야 요때 둘이 더한 게 V, 요 둘이 더한 게 일 점 오 브이 해서 이 대 삼의 비율로 평균 속도를 가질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요 구간에서의 속도를 모두 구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원을 구할 수가 있겠죠. 역학적 에너지의 감소량을 구하, 구하라 라고 했는데 어차피 지금 포텐셜 에너지는 없으니까 이 원은 이제 운동 에너지의 감소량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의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질량 M으로 놓을게요. 그냥 V제곱에서 이분의 일 M, 그 다음에 이분의 일 V의 제곱 이렇게 된 거니까요. 이거 사분의 일이니까 지금 얼마가 되는 거죠? 어, 어려워요. 이분의 일에서 얘는 얼마야? 빼면은 사분의 일, 팔분의 일이니까 어, 이렇게 되면 팔분의 삼 엠브이 제곱이다. 이게 바로 어, 저 마찰 구간에서 감소한 A의 역학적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이투는 뭐죠? S에서의 A의 이제 운동 에너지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제 A에서의 속력을 우리가 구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투 같은 경우 여기서는 이제 어, 운동 에너지, 그러니까 속력을 이제 구해줘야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거리가 지금 동일하잖아요. 거리가 동일하고 지금 운동에너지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된 순간에서 요 구간이랑 요 구간은 어때요? 힘도 똑같고 거리도 똑같죠? 힘과 거리가 똑같아? 그러면 알짜힘이 한 일이 똑같아요. 알짜힘이 한 일이 똑같으면 운동에너지의 변화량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추가된 운동에너지가 여기서 증가한 운동에너지랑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운동에너지 다시 해볼게. 이분의 일 엠, 이분의 V제곱. 이게 R 지점에서의 운동에너지인데 여기서 어떻게 된다? R자임이 한 일, 델타 이케이. 그죠? 여기서도 이분의 엠브이 제곱이니까 요만큼 운동에너지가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어, 피큐와 알에스 지점을 지나면서 R자임이 한 일의 양이 같기 때문에 운동에너지의 변화량도 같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어, 얼마야? 얘가 사분의 일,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팔분의 오 엠브이 제곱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원분의, 이투분의 이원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투예요. 그러면 팔분의 오 엠브이 제곱 분의 팔분의 삼 엠브이 제곱 되는 거니까 약분해서 오분의 삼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정답 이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과 같이 질량이 M인 물체 A를 빗면의 점 P에 가만히 놓았더니 큐 알 에스 티를 지나서 수평면에 도달을 했다. P와 Q, 마찰 구간의 시작점과 끝점 Q와 R의 높이 차이는 H로 같고, 여기서 피큐, 큐알은 높이 차가 H고요. 그 다음에 R에서 S까지는 삼 에이치고 S에서 T까지는 안 알려줬고 T에서 다시 지면까지는 H로 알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어, Q에서 R, S에서 T까지는 등속도 운동을 했대요. 그러니까 Q에서 R에서는 지금 어, 등속도니까 만약에 Q점에서 속력을 V라고 한다면 R에서도 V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운동에너지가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원래는 어때야 돼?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는 늘어나야 되는데 운동 에너지가 안 늘어났어. 그냥 중력 포텐셜 에너지만 감소한 거거든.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지금 감소한 거예요. 이해돼? 큐알 지점에서 엠지에이치만큼 어떻게 중력 포텐셜이 감소했으면 운동 에너지가 증가해야 되는데 증가를 안 했잖아. 그러니까 요만큼 어떻게 됐다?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했다라는 거예요. 어, 잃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 P에서 Q점으로 갈 때는 엠지에이치만큼 어때요? 중력 포텐셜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만큼 생겼다. 어, 요런 관계식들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억해 보시면 A가 S에서 T까지 운동하는 동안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를 구해봐라 라고 했는데요. 요걸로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S에서 T로 가보시면 S까지를 보면은 높이가 이제 H고, 어, 삼 에이치죠. 어, 그리고 요, 여기는 지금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한 거기 때문에 어, 여기는 이제, 어, 아무런 일도 여-, 에너지 전환이 없었다라는 거고, 그냥 여기 에너지 손실만 있었다. 그럼 S 지점에서 지금, 어, 감소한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이제 운동 에너지로 가지게 되는데, 요때까지, 그러니까 P에서 S까지 내려오는 동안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사 엠지예요. 델타 이피가 사 엠지고 사 엠지에이치고 이게 바로 델타 이케이로 변화가 됐다라는 겁니다. Q에서 R, 여기 엠지에이치는 운동에너지 전환이 안 됐기 때문에 P에서 Q, 그리고 R에서 S, 사 에이치에 해당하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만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 이게 네 배가 됐잖아요. 그럼 요, 얘도 네 배가 되겠죠. 네 배를 해보면 이 엠브이 제곱이 될 거고요. 요것이 어, 이 녀석의 이분의 일 M, 어, 새로운 속력의 제곱, 이게 운동에너지가 되겠죠. 그래서 large V가 이브이이기 때문에 이 물체가 S에서의 속력이 이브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찰 구간에서 등속도 운동을 했기 때문에 나갈 때도 동일하게 이브이의 속력으로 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Q와 R, S, T에서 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이 같아요. 어, 시간이 같은데 속력은 두 배야. 그러면 시간은 같은데 속력이 두 개면 거속시 해보면 이동 거리가 여기가 두 배가 되겠죠. 요 구간이 요 구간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가 두 배라는 거예요. 그럼 높이도 똑같이 두 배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 에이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 Q에서 R에서 역학적 에너지 손실된 양이 엠지에이치예요. 그럼 여기서 손실된 양은 두 배겠죠? 두 배니까 이 엠지에이치가 되겠죠. 그래서 S에서 T에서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가 여기서의 두 배인 이 엠지에이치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P에서 수평면에 도달할 때까지 중력이 A의 한 일이니까 이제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중력만 보는 겁니다. 그럼 중력은 엠지고 감소한 높이가 H, H, 삼 에이치, 총 오 에이치에다가 이 에이치, H 다 더하면 팔 에이치예요. 그래서 엠지에다가 팔 에이치를 곱해서 팔 엠지에이치니까 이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수평면에 도달하는 순간 A의 운동에너지. 자, 그러면 얘가 가지고 있던 이 팔 엠지에이치라는 어, 에너지가 모두 운동에너지로 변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이제 팔 엠지에이치가 돼야 되는데 내려오다가 마찰 구간에서 요만큼 요만큼 손실을 했거든요. 그럼 손실 삼 엠지에이치만큼 빼줘야 되겠죠? 그럼 남은 역학적 에너지가 오 엠지에이치고 그게 모두 운동에너지로 전환했기 때문에 얘는 육이 아니라 오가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기역 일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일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면의 점 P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가 점 Q와 마찰 구간을 지나서 정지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Q에서 운동에너지는 마찰 구간에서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의 두 배다. 그럼 좀 써볼게요. 얘 질량 그냥 M이라고 놓고요. 자, 가만히 놓았다라고 했으니까 처음 이제 운동에너지 없었다라고 보고 이제 위치 에너지가 이 엠지에이치 역학적 에너지가 될 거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어, 이제, 어, 이게 이피가 엠지에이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두 개 더해서 운동 에너지 더해서 어, 이엠지에이치가 돼야 되겠죠. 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돼야 되니까. 그 위치 에너지가 엠지에이치니까 운동 에너지도 동일하게 엠지에이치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Q에서의 이 운동 에너지는 어, 여기, 여기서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의 두 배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영 점 오 엠지가 날아간 거죠. 어, 그러면 이제 남은 역학적 에너지는 일 점 오 엠지고, 여기 정지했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모두 중력 포텐셜이기 때문에 요게 바로 일 점 오 엠지에이치가 되겠죠. 그럼 요게 중력이니까 높이 H는, 아, large H는 일 점 오 에이치, 이분의 삼 에이치 바로 삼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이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서 물체 A와 B를 용수철로 압축을 시켜 놓은 다음에 팅 했어요. 그리고 A는 길이가 이디인 마찰 구간을 지났고요. 그 다음에 어, P는, 어, 얘는 이제 어떻게 됐어? P를 통과한 후에 에이치 원에서 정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B는 어때요? 어, 이제 여기 쭉 올라와서 에이치 투인 지점까지 올라와서 마찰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얘는 이제 길이는 이디, 디, 어, 두 배와 한 배, 이제 이 대 일의 비를, 어, 유지를 하고 있고요. 피큐에서 마찰력의 크기가 같대요. 이제 마찰력의 크기가 같으니까 거리비가 마찰력이 한 일의 비가 되겠죠. 그러니까 마찰력이 같으니까, 어? 마찰력이 한 일이 어떻게 돼? 힘 곱하기 이제 거리니까 얘가 같으니까 이제 거리가 이 대 일이면 마찰력이 한 일의 양도 이제 이 대 일의 비율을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A와 B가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 어, 같다. 어, 뭐가 같다? 이 마찰 구간에서 이동한 시간이 같다라고 했고요. 질량은 삼 엠과 이 엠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삼 엠 대 이 엠이야. 그러면 이제 운동량이 같아야 되잖아요. 어, 서로 튕겨주는 작용 반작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의 이제 속력의 비가, 어, 속력의 비가 이 대 이 대 삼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 운동량이 육 엠브이로 같아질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뭐 이 브이라고 놓고 삼 브이라고 쌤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역학적 에너지를 볼 건데요. 얘네는 이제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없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잖아요. 그럼 운동 에너지의 비가 바로 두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의 비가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이분의 일은 다 생략을 하고요. 질량, 질량 삼 대 이, 어, 질량에다가, 어, V의 제곱, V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의 제곱, 얘는 삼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이, 삼, 이, 삼 날리면은 이제 역학적 에너지는 이 대 삼이다.
그래서 처음에 A와 B가 출발했을 때 역학적 에너지의 비가 뭐 이 대 삼이다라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찰 구간 P와 Q로 지나가게 되는데 시간이 같다 그랬거든요. 시간이 같은데 거리가 이 대 일이야. 그러면은 거속시 중에 시간과 거리를 줬으니까 평균 속도에 대한 지금 정보를 준 거거든요. 그러면 A와 B가 P의 Q를 지날 때 평균 속도가 지금 어떻게 되죠? 시간은 같으니까 여러분 거속시잖아. 봐봐. 시간은 같으니까 속력과 거리의 비는 같아야 돼. 지금 어떻게 됐죠? 거리가 이 대 일이기 때문에 평균 속도의 비가 이 대 일이란 소리예요. 피큐를 지날 때 평균 속도의 비가 이제 이 대 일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게 얘네들 이제 가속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힘이 같다 그랬잖아. 그럼 F는 엠에이지. 지금 마찰력 크기가 같아요. 근데 질량이 삼 대 이예요. 그럼 얘네들이 마찰 구간에서 어, 가속도가 이제 이 대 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속도 변화량을 표현을 좀 해볼 겁니다. 자, 얘는 이제 이브이로 출발을 했고요. 여기 끝날 때를 브이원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얘는 쭉 올라가서 이 마찰 구간에 들어갈 때 요때 속도를 브이투라고 하고 정지는 이제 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보면 두 개의 식을 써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평균 속도는 지금 처음 속도와 나중 속도의 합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은 평균 속도 가지고 식을 하나 써보면은 이브이 플러스 브이원, 물론 이로 나눠야 되지만 뭐 둘 다 나눌 거니까 쌤이 어, 그냥 신경 안 쓰겠습니다. 이브이 플러스 브이원은 브이투, 브이투 플러스 영이죠. 브이투 플러스 영. 요게 이제 평균 속도인데 이제 이 대 일이다 라고 식을 하나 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해보면 이브이 플러스 브이원이 이제 요렇게 해서 이브이투다. 요렇게 해서 하나 식을 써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가속도 가지고 식을 한번 써보면 가속도는 이제 속도 변화량, 어, 시간이 어차피 동일하니까, 시간이 동일하니까 속도 변화량이 가속도의 비랑 같을 겁니다. 이해돼요, 여러분? 가속도가 시간분의 속도 변화량이니까 얘가 같으니까 얘랑 얘랑 지금 비가 같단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브이에서 브이원 어차피 뭐 어디서 뭘 뺀지 상관없잖아요. 어, 쌤이 그냥 어, 처음에서 나중을 뺄게요. 이게 나중에서 처음 빼면 이게 음수가 되니까 처음에서 나중을 뺄게요. 그럼 처음이 이제 얘는 이브이 빼기 나중이고요. 얘는 이제 처음이 빼기 나중이 요거죠. 어, 요게 바로 이제 이 대 삼이다 라고 이제 식이 관계식이 두 개가 나와요. 그럼 내항에 곱해보면 이브이투가 삼의 이브이 빼기 브이원이 되고요. 이브이투가 아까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바로 이제 가져가서 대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삼에다가 이브이 빼기 브이원이 될 거고 얘네들을 이제 풀어주면 V와 브이원 사이의 관계식이 나오겠죠. 그럼 얘를 이제 풀어보면 육 브이 빼기 삼 브이원이 되고 넘기면 사 브이원, 넘기면 사 브이. 그래서 아, V가 브이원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지금 그냥 V였던 거예요. 이브이에서, 어, 이브이에서 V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이투 여기다가 이제 집어 넣어볼게. 브이원이 V잖아. 그럼 빼면 V고 삼 브이거든요. 그럼 브이투는 일 점 오 브이다. 그래서 브이투가 일 점 오 브이다 라는 것까지 모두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P와 Q를 진입을 할 때와 나올 때 이제 A, B의 속력을 모두 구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높이 에이치 원과 에이치 투의 B를 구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각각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의 운동 에너지가 모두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걸로 이제 식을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좀 지우고 하겠습니다. 여기 어, 공간이 없으니까. 운동 에너지가 포텐셜 에너지로 같다. 이렇게 이제 식을 세워볼게요. 자, 이렇게 에이치 원에서는 얘가 V니까 운동 에너지 이분의 일, 삼 엠, 음, V제곱. 요게 이제 P 구간을 나왔을 때 A의 운동 에너지고, 이게 바로, 어, 어떻게 된 거지? 삼 엠 지 에이치 원 이렇게 중력 포텐셜 에너지로 전환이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분의 일 질량, 그리고 속력이 이분의 삼 브이였죠. 이분의 삼 브이의 제곱. 요 운동 에너지가 어떻게 됐다? 이제 아, 아, 얘는 좀 다르네. 아이고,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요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바로 뭐야? 여기와 여기의 운동 에너지 차이네요. 어, 그럼 얘는 식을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어, 얘는 뭐야? 어, 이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어떻게 생긴 거야? 요게 여기 운동 에너지와 여기 운동 에너지, 요 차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죠? 어, 포텐셜 에너지가 생기면서, 어, 운동 에너지가 감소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 포텐셜 에너지는, 이 포텐셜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의 감소량이 돼야 돼요. 그럼 이분의 일 질량에다가, 어, 처음 속력의 삼 브이의 제곱 빼기 이분의 삼 브이의 제곱, 이렇게 해서 운동 에너지의 감소량이 곧 여기서의 뭐다? 중력 포텐셜 에너지다 라고 식을 세워야 되겠네요. 이게 이 엠 지 에이치 투다. 이렇게 이제 계산을 <laughs> 해야 되겠네요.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우리는 에이치 원분의 에이치 투를 구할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치 원분의 에이치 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얘분의 얘 이렇게 이제 가봅시다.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날리고 M, M 날리고 여기도 M, M, G, G 날리고요. 어, 삼, 삼, 이, 이 날리면 브이제곱이 남고요. 자, 여기는 이제 계산해보면 구 브이제곱에서 사분의 구 브이제곱을 빼야 되니까 사분의 어, 구 브이제곱에서 음, 헷갈려요. 사분의 구 브이제곱을 빼야 되니까 사분의 이십칠 브이제곱이 되네요. 그럼 브이제곱, 브이제곱 날리면 남는 것은 사분의 이십칠 정답 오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좀 많이 복잡했습니다. 자, 시간과 거리를 줬기 때문에 처음에 평균 속도로 이제 관계를 하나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힘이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질량비를 이용해서 또 가속도를 어, 계산을 했고요. 이 둘을 이용해서 관계식을 두 개를 만들어서 어, 마찰 구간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 속력을 모두 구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운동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가 아니라 미안, 운동 에너지가 중력 포텐셜 에너지로 전환되었다라는 걸 가지고 마지막 식을 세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전 문제 십이 번까지 풀어보았고요. 쌤이랑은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